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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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 특집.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마지막으로 서울주택도시공사의 2021년 2차 행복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를 공유하겠습니다. 여기는 신축 317호, 재공급 1711호, 재공급이 엄청 많죠? 근데 이게 그 예비자가 1425명이 포함된 수치라 이렇게 많아진 것 같아요. 공가 입주자 286명은 바로 입주할 수 있고 예비 입주자는 순번을 기다려야 되죠. 또 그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대기자가 없잖아요, 지금 현재. SH건은 예비 자격이 1년 동안만 유효해요. 1년 지나면 다 사라져버려요. 예비 순번을 내가 1번 갖고 있더라도 앞에 자리가 안 나서 1년이 지났다. 그러면 그냥 예비 1번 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로 입주할 수 없지만 이게 당첨자 발표까지 되고 계약하는 그 사이 한 6개월 넘게 되잖아요. 그 사이에 이사 가시는 분이 있겠죠. 예비 입주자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어요. 아무튼 그 두 개를 다 합쳐가지고 2028호가 됐어요. 2028호가 전부 다 서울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푸르지오 있고 힐스테이트 있어요. 브랜드 아파트가 있지만 보면 여기 오피스텔 있죠. 여기 전용 면적인데 작은 것들이 있습니다. 리츠랑 좀 다르다. 원룸이 좀 눈에 띕니다. 2028호나 되니까 주택 물량이 엄청 많아요. 여기서부터 시작인데 8쪽, 9쪽, 10쪽, 11, 12 엄청 많습니다. 그러니까 몇 명 뽑는지 금액은 얼마인지 자세하게는 공고문을 확인해 주세요. 신축으로 공급하는 물량 중에 가장 많이 뽑는 이 친구 한번 보겠습니다. 힐스테이트 관악 뉴포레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냥 딱 보면 알 수 있는 게 지하주차장이구나. 그리고 신축이라 역시 좀 예쁘다. 위치를 보니까 여기더라고요. 2호선 구로디지털 단지역 도보 7분 이렇게 돌아가더라고요. 여기 이제 생기면은 이렇게 갈 수 있으니까 좀 더 빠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초등학교도 옆에 보이고요. 여기 이마트도 보여요. 도림천 강도 있고, 이거는 제가 좀 처음 알았는데 깔깔거리 이게 있어요. 그냥 역 앞에 먹자골목이 있다는 건 알았어요. 근데 여기 이름이 깔깔거리인 줄은 처음 알았습니다. 집구조 바로 보죠. 집구조는 요겁니다. 44형이에요. 44형으로 신혼부부와 고령자 계층에게 공급하고 126세대를 모집합니다. 방 2개, 발코니 2개, 발코니가 2개라서 좋아요. 욕조가 아니고 샤워부스가 있네요. 임대 조건은 신혼부부 기준이고요. 상호전환 했을 때 1억 9천, 거의 2억 가까이 되죠. 그리고 임대료는 85,600원이다. 역시 좀 묵직합니다. 요 외에 단지가 엄청나게 많아요. 아까 보여드렸죠? 단지가 너무 많아서 그냥 제가 좀 추천하고 싶은 단지를 좀 골라봤어요. 첫 번째, 같이 삽시다 강동구. 여기는 강동 리엔파크 11단지입니다. 요렇게 생겼고 29형으로 청년에게 67세대를 모집합니다. 많이 뽑는다, 67명이나 모집한다. 또 29형이 원룸이 아니고 방이 있잖아요. 이걸 좀 장점으로 생각해서 얘를 뽑았습니다. 두 번째, 같이 됩시다 강동구민. 강동 리엔파크 14단지예요.
이렇게 생겼고, 여기는 더 큽니다. 36형 청년계층에게 39세대를 공급합니다. 여기는 좀 완벽한 1.5룸이죠. 좀 좋은 게 장이 하나 있는 것 같아요. 붙박이장이. 요건 좀 장점. 아까 11단지는 29형밖에 없었는데 14단지는 요거 외에도 17형으로 대학생 69명을 모집합니다. 엄청 많이 모집하죠. 여기도 29형이 있어요. 원룸 구조. 고령자 계층에게 17세대도 모집합니다. 세 번째로 선택한 곳, 추억이 새록새록한 천왕 이펜하우스 7단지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는 이제 저희가 살았던 곳, 아영이네가 탄생한 신혼집입니다. 좀 최근 사진이 있는데 그냥 저희가 살았던 시절의 road view를 골랐어요. 저희가 17년도에 입주했거든요. 그래서 17년도 사진으로 갖고 왔습니다. 추억이 새록새록. 여기는 29형 이렇게 생겼어요. 저희가 여기서 세 식구가 살았습니다. 엄청 많이 뽑습니다. 청년에게 143세대를 모집합니다. 엄청나죠? 동일한 면적으로 주거급여 수급자에게 25세대 모집하고요. 고령자도 11세대를 모집해요. 여기 세대수가 그렇게 많이 안 되는데 거의 한 세대수의 반 정도를 모집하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인원이 엄청나다. 여기를 이제 발판 삼으셔가지고 저희처럼 예비 신혼부부 전용으로 오세요. 여기는 이제 항동 하버라인 9단지 이렇게 생겼습니다. 동일한 그 구로구고요. 비슷해요. 근데 좀 여기 왜 뽑았냐면 좀 특이해서 뽑았는데 원룸이죠. 근데 이게 39형입니다. 39형인데 원룸이에요. 이게 29형 평면도 아니고 39형 평면도예요. 청년에게 130호를 공급합니다. 오, 엄청 많이 뽑죠? 또 뭐 고령자와 주거급여 수급자도 21세대를 모집해요. 많이 뽑는다. 29형도 모집하는데 29형은 이렇습니다. 요거 39형, 29형. 39형이 확실히 커요. 29형 조금 작다. 요 29형은 고령자와 주거급여 수급자 53세대를 모집합니다. 이 항동 하버라인이 외진 곳에 있다고 해야 되나? 천왕역에서 좀 버스 타고 가야 할 거리? 걸어갈 수도 있긴 한데 사람들이 선택을 안 해서 많이 나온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여기도 나왔습니다. 여기가 어디냐? 아영이를 만날 수 있는 래미안 솔베뉴입니다. 여기도 신혼부부에게 14호를 공급합니다. 저희랑 똑같은 49형으로 나왔더라고요. 여기 신청하시는 분은 아영이를 놀이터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이 밖에 정말 많은 단지가 나와요. 여기 8쪽부터 이 작은 글씨로 엄청 많이 나왔으니까 공고문 8쪽부터 차근차근 살펴보세요. 이 중에 하나만 가능한 겁니다. 이 중에 하나만. 정리된 영상 보여드릴 텐데 서울리자 행복주택에서 봤던 그 신청 자격이랑 당첨자 선정 방법에서 대학생이랑 주거급여 수급자가 추가됐을 뿐 뭐 크게 변한 건 없거든요. 이미 알고 계신 분은 스킵해도 괜찮습니다. 참, 상호전환은 임대료를 줄이고 보증금을 늘리거나 반대로 보증금을 줄이고 임대료를 늘리는 제도예요. 행복주택의 상호전환 이율은 6%, 쉽게 6%보다 대출이자가 싸다면 대출을 받아서 보증금을 늘리는 게 이익입니다. 상호전환에 관한 자세한 이야기는 170만 원을 절약한 실제 후기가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은 카드를 확인 부탁드립니다.
이제 신청 자격을 알아볼게요. 총 5가지입니다. 대학생, 청년, 신혼부부, 고령자, 주거급여 수급자. 신청 자격은 LH, SH, GH가 대동소이합니다. 이미 숙지하고 계신 분은 타임라인에 남겨놓은 공급 및 당첨자 선정 방법부터 확인해주세요. 대학생은 두 가지예요. 대학생과 취업준비생. 대학생의 경우 대학에 재학 중이거나 다음 학기 입학 또는 복학 예정자가 결혼하지 않았고 본인과 부모님의 소득은 100% 이하, 금액으로 보면 3인 가구 624만원, 신청자 본인의 자산은 7,200만원 이하이고 자동차는 없어야 합니다. 청약통장은 관계없어요. 취업준비생의 경우 대학 또는 고등학교 졸업 또는 중퇴한 지 2년 이내면서 동일하게 결혼하지 않았고 소득, 자산, 자동차는 대학생과 같습니다. 청년계층도 두 가지입니다. 청년과 사회초년생. 청년의 경우 만 19세 이상, 만 39세 이하의 청년이 결혼하지 않았고 세대소득은 100% 이하, 세대의 자산은 2억 5,400만원, 자동차는 3,496만원 이하면서 청약통장은 입주 전까지 가입하면 신청할 수 있어요. 소득은 금액으로 보면 1인 가구 358만원, 청년계층은 등본상 세대원일 경우 신청자 본인만 보니까 내 월급만, 내 자산만, 내 자동차만, 정확하게는 공고일 기준 직장인이라면 건강보험 보수월액이 358만원 이하면 됩니다. 사회초년생은 소득이 있는 업무에 종사한 기간이 총 5년 이내면서 동일하게 결혼하지 않았고 소득, 자산, 자동차는 청년과 같습니다. 신혼부부 계층은 세 가지입니다. 신혼부부와 예비신혼부부, 한부모 가족. 신혼부부는 혼인기간 7년 이내, 세대의 소득은 100% 이하, 맞벌이는 120% 이하입니다. 금액으로 보면 2인 가구 501만원, 맞벌이는 593만원이에요. 자산은 2억 9,200만원, 자동차는 3,496만원 이하면서 청약통장은 입주 전까지 가입하면 됩니다. 예비신혼부부는 입주 전까지 혼인신고를 한다는 전제로 소득, 자산, 자동차의 기준금액은 혼인으로 구성될 세대를 대상으로 신혼부부와 동일합니다. 청년과 마찬가지로 유주택자인 부모님과 같이 입주하는 게 아니라면 부모님의 주택 소유는 상관없어요. 한부모 가족은 만 6세 이하의 자녀가 있어야 하고 소득, 자산, 자동차의 기준금액은 신혼부부와 동일합니다. 고령자는 만 65세 이상으로 소득은 100% 이하, 자산은 2억 9,200만원, 자동차는 3,496만원 이하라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청약통장은 관계없어요. 마지막으로 주거급여 수급자는 주거급여 수급자 증명서가 발급되면 됩니다. 이처럼 자신에게 맞는 계층을 선택하고 내 조건에 해당하면 신청할 수 있어요. 내 소득과 자동차는 얼마로 줘야 될지 궁금하신 분은 이전 영상을 통해 공유한 내용이 있으니까 확인해 주시고, 이제 공급 및 당첨자 선정 방법을 보겠습니다. 공급 방법은 두 가지예요. 일반 공급과 우선 공급. 대학생 계층부터 보겠습니다. 일반 공급은 서울 또는 연접 지역에 내가 거주하거나 대학이 있으면 1순위, 우선 공급은 대학생의 경우 행복주택이 위치하는 구에 대학교가 있으면 1순위, 취업준비생은 행복주택이 위치하는 구에 거주하면 1순위입니다. 1순위에게 적용하는 배점이 있고, 대학생은 부모 모두 서울 위의 지역에 거주하면 3점, 취업준비생은 행복주택이 위치하는 구에 3년 이상 거주하면 3점입니다. 청년계층도 보겠습니다. 일반 공급은 서울 또는 연접지역에 내가 거주하거나 회사가 있으면 1순위, 여기서 연접지역은 의정부, 남양주, 구리, 하남, 성남, 과천, 안양, 광명, 부천, 인천, 김포, 고양, 양주시를 말해요. 꼭 서울이 아니라 이곳에 거주하거나 회사가 있어도 일반 공급 1순위. 우선 공급은 행복주택이 위치하는 구에 내가 거주하거나 회사가 있으면 1순위. 배점이 있고요. 서울에 3년 이상 거주하고 청약통장에 2년 24회 이상 납입했다면 3점씩 6점으로 만점이 됩니다. 신혼부부 계층도 볼게요. 일반 공급은 청년과 같이 서울 또는 연접지역에 내가 거주하거나 회사가 있으면 1순위인데 대상이 신청자 본인 또는 배우자로 확대된 것이 차이점입니다. 배우자가 조건에 맞아도 내가 1순위로 신청할 수 있어요. 우선 공급은 대표 신청자가 행복주택이 위치하는 구에 거주해야 1순위, 배점은 청년과 동일합니다. 고령자는 신혼부부와 같고 배점만 9점 만점으로 차이가 있습니다. 만 75세 이상, 행복주택이 위치하는 구에 5년 이상 거주하고 위 자격에 해당하면 3점, 총 9점으로 만점이 됩니다. 주거급여 수급자는 고령자 계층과 비슷해요. 배점은 6점 만점입니다. 이제 어떻게 뽑는지 볼게요. 일반 공급은 순위에서 추첨합니다. 모든 계층이 동일해요. 순위가 없는 고령자와 주거급여 수급자는 바로 추첨. 우선 공급에만 차이가 있습니다. 대학생 계층 1순위는 배점에서 추첨, 2순위는 바로 추첨, 청년 계층은 모든 순위에서 배점 다음 추첨입니다. 신혼부부와 고령자, 주거급여 수급자는 모든 순위에서 배점, 그리고 순위지역 거주기간을 보고 추첨합니다. 참, 우선 공급 신청자는 목숨이 2개 기억하시죠? 해당한다면 무조건 우선 공급으로 신청하고 해당하지 않는다면 일반 공급만 있는 단지를 신청해야 유리하다는 사실은 이전 영상에서 공유했으니까 잘 모르시는 분은 행복주택 당첨 후기를 확인해주세요. 특이사항입니다. 예비입주자 중복 선정 불가. 쉽게 예비입주자 자격은 하나만 가질 수 있어요. 이미 다른 공고에서 예비입주자로 선정된 분은 주의해야 합니다. 이번 공고에서 예비자가 될 경우 기존 행복주택 예비 자격은 상실됩니다. 예비 순번이 얼마 남지 않은 분은 주의해주세요. 자주 하는 질문입니다. 청년 외임대주택과 기숙사형 청년주택, 청년 전세임대, LH, SH, GH, 행복주택에 모두 신청해도 되나요? 그럼요, 가능합니다. 접수는 공고문당 한 번씩 가능해요. 마구마구 신청하세요. 배우자와 제가 각각 신청해도 되나요? 아니요. 신혼부부 또는 예비신혼부부의 경우 대표 신청자 한 명이 대표로 신청해야 합니다. 각각 신청하면 중복 신청으로 전부 무효 처리됩니다. 40대 미혼입니다. 행복주택에 신청할 수 있나요? 나이 제한은 청년 계층의 청년과 고령자 계층에게만 있습니다. 대학생, 재취업준비생, 사회초년생 자격에 해당하면 신청 가능해요. 분양받을 수 있나요? 아니요. 분양전환되지 않는 공공임대주택입니다. 당첨되면 앞으로 분양받을 때 청약통장을 사용할 수 없나요? 아니요. 임대주택은 청약통장의 사용과 무관합니다. 100번이든 1000번이든 당첨되고 입주해도 괜찮아요. 소득은 세전인가요? 아니요. 소득은 세전 세후보다 직장인이라면 공고일 기준 건강보험 보수월액, 사업자라면 작년 소득금액 증명으로 확인해야 하고 자세하게는 영상으로 정리한 내용이 있어요. 카드를 확인 부탁드립니다. 부모님 소유의 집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청년으로 신청할 수 있나요?
그럼요, 가능합니다. 청년은 본인만 무주택이면 가능해요. 부모님 명의의 집은 관계없습니다. 이번에 당첨되면 다시 행복주택에 청약할 수 없나요? 아니요. 아영이네는 행복주택에서 행복주택으로 이사했습니다. 가능해요. 모든 임대주택은 계약하지 않으면 불이익이 없고 행복주택의 경우 입주했더라도 대학생에서 청년, 청년에서 신혼부부 등 계층이 변경된 경우 다시 청약할 수 있습니다. 동일 계층으로는 재청약 기준에 해당하면 가능한데 자세한 기준은 공고문을 확인 부탁드립니다. 무소득 무직자도 신청할 수 있나요? 그럼요, 가능합니다. 직업 유무, 소득 유무는 임대주택의 신청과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보증금이 부족합니다. 은행에서 대출받아도 되나요? 그럼요, 가능합니다. 이왕이면 1%대 금리로 보증금을 해결할 수 있는 기금대출을 이용해보세요. 자세하게는 영상으로 정리한 내용이 있습니다. 끝났습니다. 추가적으로 설명드릴 게 하나 있어서 이것만 설명드리고 또 질문 받아볼게요. 전세가 너무 없다. 그러니까 공공에서 좀 전세를 공급을 많이 해라. 그런 얘기가 나와서 80%까지도 전환할 수 있도록 한시적으로 이렇게 진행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임대료의 80%까지 보증금으로 전환할 수 있고, 요거는 최초 2년만 가능해요. 이후 재계약할 때는 50%로 다 바뀝니다. 보증금을 돌려받고 임대료는 늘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 관련해서는 공고문 46쪽에 금액 안내가 되어 있어요. 그걸 좀 확인 부탁드릴게요. 공급일정 접수가 1월 17일부터입니다. 당첨자 발표는 5월 19일, 입주는 7월입니다. 접수는 공짜, 당첨되면 최대 6년에서 20년까지 집 걱정이 사라지는 행복주택. 이번 기회에 독립해보자고요. 마구마구 신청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공짜인 거 아시죠? 사과 광고를 받아볼까 넣어봤어요. 사과 먹는 아영이. 맛있어? 아빠도 줘.
나올 거야.
아빠 먹을래.
이거 거가.
아빠도 먹고 싶어.
저거 먹어. 따라라, 맛있다.
끝났습니다. 맞아, 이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이 사과가 전주에 장인 장모님이 계신데 아영이가 사과 이렇게 잘 먹으니까 사과를 보내주세요. 사과를 한 박스 보내주시면 시장에서 사서 그거 그대로 보내주시는 게 아니라 사과 하나하나를 다 랩으로 포장을 다 일일이 다 하나씩 해주세요. 그 랩으로 싼 상태로 냉장고에 보관을 해 오래 먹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주십니다. 장인 장모님이라고 안 부르는데 그냥 아버지 어머니 이렇게 부르는데 아무튼 아버지 어머니께서 이걸 해주세요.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고 말씀드립니다. 사과 광고 들어와라 아영아.